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우리 시장 오전 흐름 별로 좋지 않죠. 미국 시장이 버텼음에도 불구하고 밀려내리고 있고, 어제도 오늘도 이야기 드렸지만 전체적으로 2차전지의 흐름이 제가 저희 가족분들한테 계속 이 빌드업이라고 이야기 드리거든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하방을 위한 빌드업 같다라고 표현을 해드렸는데 결국은 다시 밀려내리는 모습이고, 그나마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좋은 흐름으로 출발을 했는데 이것마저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종목들도 같이 밀리고 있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매수를 준비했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다시 현금이 굉장히 빵빵해졌기 때문에 매수를 준비했는데 결국은 다 취소하고 그냥 이미 다음 주로 넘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시장이 굉장히 무거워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매도의 <laughs> 문제가 아니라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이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안으로 다시 밀어넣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단기의 박스 안에서도 우하향 박스에 가까운 흐름들을 좀 보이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저는 굳이 그러니까 물려있는 분들은 뭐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더 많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무리수를 둘 이유는 없다. 그렇다라고 해서 매도를 쫓아가고 싶진 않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인버스를 여기에서 추격하고 싶진 않다. 저 위에 2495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지, 최근장은 어떤 쪽이든 추격하게 되면 굉장히 좀 헷갈리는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컷 잡히는 극점 자리에서 접근을 한다. 이렇게 좀 전체 전략을 다시 리마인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이오제약 종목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씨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계속 이야기 드렸지만 이렇게 바닥 저점을 만들었는데 이 자리 깨게 되면 반드시 나와야 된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지금 33,000원 구간에서 갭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갭은 뭐 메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그러면 여기에서 가급적 멀리 사야 된다. 이미 여기에서 차근차근 추세 전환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런 자리에서 매수를 못 들어갔다라 그러면 굳이 지금 자리에서 이 갭을 메우는 거 보고 살짝 먹자고 들어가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쌍바닥 나오게 되면 그때가 조금 더 찬스가 되지 않을까. 이 흐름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지금 갭이 가급적 안 메워져야, 안 메우고 다시 내려와야 좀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T큐브입니다. ST큐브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흐름인 거죠. 이런 자리들을 다시 깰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대부분 한 번에 깨도 다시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추세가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 저런 게 바로 속임수봉인 거고, 일단은 밑꼬리 긴 양봉, 아니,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죠. 음봉이었기 때문에 양봉이면 이런 거 무조건 매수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음봉이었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고, 일단은 다시 깼다가 잡아챈 흐름들은 괜찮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이 된 흐름들은 충분히 한번 매수로 노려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쌍바닥인지 외바닥인지 이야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저는 가급적이면 지금 자리에서 추세전환에 실패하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다시 내려와서 한 8,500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전환을 만들게 되면 그런 자리들은 충분히 매수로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본 종목은 저희 쇼츠에서도 많이 이야기 드렸죠. 일단은 이 18,320원 이 자리를 지키는, 마디를 지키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17,230원만 컷을 걸 수 있으면 가능한데 지금 폭이 좀 벌어져 있죠. 따라서 가급적이면 이 자리 내려올 때 붙여서 매수를 하는 것이 조금 더 컷 관리가 되겠고, 나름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컷폭은 조금 더 늘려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아스템켐온입니다. 본 종목은 쌍바닥 워낙 잘 만들었죠. 이런 쌍바닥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쌍바닥이고, 다만 벌써 올라와서 122평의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별거 없이 진짜 바닥에 나온 거면 5250원만 깨지 않으면 된다. 따라서 5,500원 이 아랫자리 이렇게 내려오면 요런 자리 매수해서 리바운드를 노리는 거고, 컷은 이 자리만 지키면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구간입니다. 지금 특히나 현금을 확보하신 분들은 어떻게든 빨리 쓰려고 애쓰기보다는 차근차근 좀 봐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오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